안녕하세요. 디자인 유어 바디의 고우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제가 평소에 참 운동을 많이 좋아하는데요. 여러 가지 운동을 많이 시도해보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발레핏이라는 운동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건데요. 제가 어여쁜 강사님 한 분을 초대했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발레핏 강사 한지영입니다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 선생님, 근데 발레핏이 도대체 뭔가요?
아, 발레핏은요, 발레의 기본 동작과 피트니스 동작을 접목시킨 운동입니다. 평소 안 쓰던 근육을 사용해서 발레리나처럼 우아한 라인을 만들어 보세요.
네, 오늘 대망의 첫날인데요. 선생님 뭘 가르쳐 주실 건가요?
자, 오늘은 여자분들의 로망 십일자 복근 만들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.
십일자 복근 생기는 건가요? 네, 그럼 힘차게 출발해볼까요? 따라오세요.
자, 두 손 엉덩이 뒤를 짚을게요. 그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 가까이, 발목이 무릎과 일직선, 그 상태에서 크로스. 자, 팔꿈치 안쪽으로 조이고요. 어깨 올라가지 않게 내린 상태에서 천천히 누웠다가 팔꿈치가 달랑말랑 내쉬면서 둘, 셋.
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요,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시면 안 돼요. 이렇게 어깨에 기대지 마시고 최대한 어깨를 피시고 땅으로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.
자, 이제 본 동작 해볼 건데요. 하나, 둘. 자, 발꿈치 떨어지지 않게 셋, 넷. 무릎 가슴 가까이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이번 동작은 상체를 최대한 일어난 상태에서 두 팔 머리 뒤에서 깍지, 다리를 살짝 올릴게요. 이 상태에서 포인 하나, 무릎 옆에 둘, 셋, 넷. 팔꿈치 최대한 뒷벽 쪽으로 복부의 힘.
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목에 너무 힘을 주지 마시고 복부의 힘으로 올라오셔야 합니다.
자, 본 동작 가볼게요. 자, 하나. 자, 무릎 너무 벌어지지 않게 모아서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자, 마무리 운동으로 발레 기본 포지션, 발 포지션을 배워볼게요. 자, 다리 새끼발가락 최대한 뒷벽 쪽으로 일 번. 자, 이 번은요. 발끝 포인에서 자, 다리 하나, 발 하나 들어갈 넓이. 이게 이 번. 자, 발끝 포인에서 발목만 살짝 크로스 되게 삼 번. 그리고 사 번은요. 발이 앞쪽에 하나 들어가는 거예요. 그리고 발 뒤꿈치랑 엄지, 엄지발가락이 일직선. 사 번. 자, 이 상태에서 포인, 완전히 크로스. 자, 턴아웃이 완전히 돼야 돼요. 안 되시는 분들은 될 수 있는 만큼 해보시면 되세요.
네, 오늘 첫날이었는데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 앞으로도 저희 프로그램 많이 보시면서 많은 유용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